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5절부터 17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제 그 본문에서 보게 되면, 이거는 비유의 말씀이 아니고요. 이 비유의 말씀이라기보다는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께 자기의 아기들, 이제 아기들이라고 표현되기도 하고 또 어린 아이라고 표현되고 된 이런 아이들을 예수님이 만져주심을 바라고 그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막 데려오는 일들이 일어났던 겁니다. 근데 이 그 아이들이 이제 그 예수님께 그 데리고 와서 아이들이 만져주김을 바랐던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고 이제 아이들이 이제 예수님의 축복을 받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지금도 그 외국 같은 데 이렇게 나가보면, 특히 필리핀만 나가봐도 이렇게 아이들이 그 이제 가면은 이제 자기의 손을 이렇게 어른의 손을 붙잡고 이렇게 자기 손에 이렇게 대는 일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른들이 자기를 이렇게 축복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에 이렇게 얹어주면 이렇게 축복받는 것처럼 자기 손을 갖다 대고 이렇게 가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보면 이제 복을, 이제 축복을 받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들인 거죠. 그래서 이 아이들을 자기 아기들이 예수님께 축복을 받기를 바래서 아기들을 막 이렇게 데리고 온 거예요. 자, 그런데 제자들이 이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부모님들, 그 손길들을, 그 발걸음들을 제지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왜 제자들이 이렇게 이 아이를 데리고 오는 부모님들의 손길, 발걸음, 이거를 이제 막아서서 더 이상 예수님께 데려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는지, 그 이유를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랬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이제 우리가 인구수를 셀 때에 제외되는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제외되는 존재가 누구냐면 성인 남자만 빼고는 다 제외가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제외되느냐? 특히 이제 여자가 제외가 되고, 그 다음에 어린 아이가 제외가 되고, 노인들이 제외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구수라고 얘기하는 거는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남자 성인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사람들이 효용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무슨 얘기냐면 결국에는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느냐 없느냐의 이야기고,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은 뭐 쉽게 생각하면 사람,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냥 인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들과 아이들, 특히 여자들과 아이들은 그런 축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숫자에도 세어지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쉽게 잘 생각하면은 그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몇 명이 먹습니까? 5,000명이 먹죠. 그러면 그 5,000명 중에는 남자와 그 성인 남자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와 어린 아이들을 다 제외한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그 여자와 어린 아이들이 제외됐다는 것은 그만큼 여자와 어린 아이들이 당시 시대에는 그렇게 이제 뭐 취급을, 그러니까 취급이라는 말이 좀 그렇지만 인정을 받지 못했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제자들이 생각했을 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워낙 바쁘죠. 사람들 만나고 또 그들의 필요를 또 채워, 예수님이 지금 계속 이런 많은 말씀들을 하고 계시지만, 지금 이 뭐 이렇게 많은 비유의 말씀들을 하고 계시지만 끊임없이 예수님은 뭘 하고 계셨을까요? 치유의 사역을 하고 계셨겠죠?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계셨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나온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막 수많은 사람들이 쫓아다니고 하니까 지금 누구까지 만져줄 여력이 없는 겁니까? 제자들이 생각할 때. 예, 뭐 말하자면 이게 좀 세속적인 표현으로 치자면 뭐 돈도 안 되는 일인 거예요. <laughs> 예, 돈도 안 되는 일이 자꾸 아이들이 오면 지금 고쳐져야 되고 또 바뀌어져야 되고 뭐 좀 나음을 입어야 될 사람들이 막 수두룩 빽빽인데, 예, 근데 아이들까지 축복하고 막 손 대고 이럴 시간이 지금 없는 거예요. 번호표 뽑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지금. 근데 중간중간에 자꾸 어린아이들이 치고 들어오니까 이게 지금 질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질서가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알아서 누구를 막아선 겁니까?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요거만 좀 막아줘도. 그리고 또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애들 데리고 오면 정신이 어떻습니까? 사납잖아요. 뭐 우리가 뭐 그거는 뭐 다 이해가 되죠, 그죠? 아이들이 문제라기보다는 아이들 존재라는 게 그렇잖아요. 아이들은 뭐 뛰어다니고 아이들이 뭐 축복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막 간절한 마음으로 막 생각해 보세요. 애들 데리고 왔는데 애들이 막 예수님 보고 막 우는 애도 있을 거고, 그죠? 아마 울진 않았겠지만 막 그 자리에 와가지고 뭐 전부 다 애들이 전부 다 오면 막 순한 양이 돼서 막 이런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뛰어노는 애들도 있었을 것이고 정신이 사납겠습니까? 아니면 정신이 막 그냥 차분해지겠습니까? 이건 두말하면 잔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을 때 제자들이 이렇게 제지하는 게 어떻게 보면 질서 유지상에서도 이게 좋아 보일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그 제자들을 예수님이 꾸짖으십니다. 꾸짖으시면서 어린 아이들의 데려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 아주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린 아이들이 바로 어떤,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라고 얘기하면서 한 가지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린아이들 오는 걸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사람들의 것이냐? 자, 오늘 본문의 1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얘기하십니다. 진실로 이른다. 이건 정말이다. 이건 가짜가 아니다. 이거는 진짜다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결단코 거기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 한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구와 같이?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말이죠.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린아이가 되라는 말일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가면 어린아이가 되라는 말일까요? 무슨 뜻인지 잘 사실은 이해가 잘 안 돼요. 근데 곰곰이 이렇게 이 말을 잘 읽어보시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인다는 것. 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야 하죠. 들어가야 하겠죠. 그러면은 뭐가 돼야 되냐면 어린아이와 같이 그들을 받아들이는, 어린아이를 받아들이는 것처럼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린아이를 받아들인다. 어린아이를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인정하고 어린아이를 지금 왜 지금 제자들이 제재를 했습니까? 사람 취급 안 한 거죠? 그리고 해봐야 골치 아픈 거죠, 지금? 또 시끄럽기만 하고. 어린아이 받아들이는 게 여러분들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어린아이를 받아들이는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어린아이는 굉장히 이기적입니다. 그죠? 지밖에 모릅니다. 자기 배고픈 것만 알지 엄마 아빠 힘든 거 알까요? 모를까요? 애기들이 모릅니다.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분유 살 돈, 아주 예를 들어서 분유 살 돈이 없어서 아이의 젖을, 그러니까 우유를 못 사고 있는데 아이는 그거 아랑곳하지 않고 뭐 합니까? 배고파 밥 줘 이거죠. 그죠? 애가 아주 성숙해가지고 아주 갓난 아이인데 우리 엄마 아빠의 지금 주머니 사정이 안 좋으니 오늘은 내가 굶을 수도 있겠구나. 내가 오늘은 울지 말아야지. 그리고 배고픈데 오늘은 참자 얘야. 내가 오늘 참아야 된다. 엄마 아빠 얼마나 힘들겠니? 네가 참아야지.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들. 오로지 아이는 뭐만 압니까? 자기만 압니다. 자기만 알아요. 그래요, 여러분 애들이 장성을 해도 그거는 마찬가지예요. 우리 중고등학교 시절 때 여러분들 다 지냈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의 집안은 넉넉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그 집이 가난해도요, 어려워도요, 내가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엄마한테 쪼릅니까, 안 쪼릅니까? 쫄라요. 철없이 쫄라요. 저도 그랬거든요. 네. 철없이 쫄라요. 그게 예를 들어서 돈 1, 2만 원이라 할지라도 그게 너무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아는데도 그게 내가 필요한 거니까 막 달라 그래요. 해달라 그래요. 막 머리를 굴립니다. 어떻게 하면 그걸 내가 그것을 만들 수 있을까? 철없죠. 아이들은 이기적이고 사실은 요즘에 보게 되면 뭐 그런 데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카페에도 no kids zone이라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이들 가면 카페에서 그냥 점잖게 풍경 보면서 음악 들으면서 조용하게 대화를 나눠야 되는데 애들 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와, 정신이 없죠. 아이들이 가만히 앉아가지고 엄마 옆에서 아빠 옆에서 커피 마시면 아이도 거기서 딱 그 코코아 타놓고 딱 다리 꼬고 마십니까? 아무리 여러분들 묶어놓고 그 왜 있잖아요. 애기들 그 앉는 의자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애들을 묶어놓으면 어떡합니까? 묶어놓은 거를 어떻게 빠져나와요. 그죠? 빠져나와요. 가만히 있지 못해요. 그러니까 예의도 모르고 오로지 자기만 생각하는 존재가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어린아이 받들어라 이겁니다. 어린아이를 받아들여라. 어린아이를 받아들여라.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린아이를 받아들이는, 이런 어린아이를 받아들여라? 이건 뭘까? 이런 어린아이들을 받아들여라? 야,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가기가 쉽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성경 말씀들을 이렇게 쭉 찾아보다가 이 구절을 어떻게 다른 성경들은, 그러니까 다른 번역본들 있잖아요. 다른 번역본들은 어떻게 설명을 해놨을까를 찾아보다가 공동번역 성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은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개역 개정판 성경이고요. 지금 한국 교회에서 대부분 쓰는 게 이제 개역 개정판을 우리가 함께 다 쓰고 있지만 공동번역 성경이라는 게 있어요. 공동번역 성경이라는 거는 예전에 기독교와 카톨릭이 함께 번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하나로 만들어 보자, 뭐 이런 취지로 공동으로 번역을 해본 거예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이 공동번역 성경을 카톨릭은 쓰고는 있습니다만 우리는 잘 이걸 쓰지는 않아요. 자, 그런데 어쨌든 이 공동번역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찾아볼 수가 없으니까. 오늘 본문 말씀 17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지금부터 얘기합니다. 제가 잘 들어라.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성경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잘 들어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17절은 공동번역 성경에 17절은 잘 들어라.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거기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순전한 마음, 순전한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받아들인다는 말을 어떤 의미로 표현하고 있냐면 어린아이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순전한 마음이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은 애들이 철은 없지만 예의는 없지만, 그죠? 말썽도 많이 피우지만 오직 자기밖에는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는 복잡하게 삽니까? 단순하게 삽니까? 아주 단순하게 살아요. 계산하지 않아요. 그 마음이 아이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순전한 마음, 순진한 마음. 네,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이 순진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계산하지 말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철이 없어도 괜찮으니, 예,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아주 단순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그저 믿어라. 하나님의 나라를 순종해라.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여라. 그럼 예수님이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도무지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단순한 거 딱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믿으면 되는데, 순종하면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믿으려니 이런저런 것들이 다 필요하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이들이 배가 고프면 배가 고픈다고 빽빽거리면 되죠? 근데 만약에 아이들이 부모님 생각한다고 오늘은 지금은 빽빽거리면 안 된다, 참아야 된다, 절대로 그러면 안 돼. 이러면 아이입니까? 어른입니까? 애늙은이라고 그러죠. 애인데 늙은이라고 하죠. 그런 아이들은 정내미가 많이 생기죠, 그죠? <laughs> 그런 아이들은 여러분들 만약에 생각해보세요. 우리 다인이가 딱 왔는데 들어오자마자 목사님 방에 들어가고 문 지가 열고 들어와서 목사님 안녕하세요 이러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제가. <laughs> 여러분, 갑자기 다인이가 철이 너무 들어버리면 이거 깜짝 놀랄 일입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이는 철이 없어야 되죠, 그죠? 그래야 아이인 거죠. 그래야 아, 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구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저 그냥 믿으면 되지, 그냥 주님이 함께 계심을 그냥 믿으면 되지. 이거 있으면 믿고 저거 있으면 믿고 요거 따져보고 믿고 저거 따져보고 믿고 저거 해보고 순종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거든요. 안 하는 것 같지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거든요, 실제로. 여러분, 신앙생활에 얼마나 많은 것을 사람들이 따지는지 몰라요. 예전에는요, 여러분들, 제가 그래 삼요 얘기했잖아요. 이걸요, 제가요, 왜요? 요즘에 사람들이 그런다잖아요, 그죠? 물론 뭐가 좋은지 나쁜지 이 시대의 판단은 모두가 다 사람들이 몫일 수 있겠지만, 예전에는요, 여러분들, 옛날에 우리 부모님 세대나 여러분들 세대도 아마 그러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우리 이거 합시다 하면 묻지도 않고 따지지는 싶었지만 안 합니다. 그죠? 아이, 그렇게 하면 은혜가 되겠지 해서 아이들 들쳐 얽어매고 나옵니다. 그죠? 합니까? 안 합니까? 그렇게 합니다. 그걸 못하고 그걸 얘기를 하지 못해서 안 한 게 아니고 시대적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하면 그냥 해야 되는 줄 알았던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시대가 그런 믿음과 순종이 너무 부족한 시대가 아닐까. 그렇죠, 여러분들. 얼르고 달래야 합니다, 여러분. 왜요를 설명해줘야, 아, 그래요? 아, 이해가 되어져야 몸이 움직이는.
근데 하나님은 이해되지 않아도, 알 수 없어도, 볼 수 없어도, 만질 수 없어도, 아, 그래, 그냥 믿어보지 뭐. 믿어보지 뭐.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어느 나라인가, 그거 제가 어느 나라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디 뭘 보니까 그 의료진들이 그때 코로나 때 너무 고생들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의료진들을 고생하는 거를 조금 위로해주는 차원에서 어느 나라에서 보건복지부에서 공익 광고 하나를 만든 거예요. 근데 공익 광고를 만들었는데 의료진이 열심히 어떤 사람을 치료했습니다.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을 치료를 했어요. 근데 이 할아버지가 나았어요. 나았어요. 퇴원을 했어요. 퇴원을 했어요. 근데 퇴원을 하고 나서 그 다음 해 크리스마스 때 선물이 그 병원에 도착을 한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 그때 그 고쳤던 할아버지가 누구냐? 산타 할아버지였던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였던 거예요. 근데 그 산타 할아버지가 코로나 시국에 이게 아팠던 거죠. 그래서 코로나 때 제대로 뭘 못했느냐면 다니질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방문을 못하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방역에 걸리니까. 그리고 자기도 아팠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산타 할아버지도 코로나에 걸려서 그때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제대로 활동을 못했고 이제는 나았기 때문에 산타 할아버지가 이제는 활동을 할 수 있게 됐다라는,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를 고쳐준 의료진께 고맙다라는 의미로 그걸 만들었는데, 부모님, 학부모님들 단체 어린 그 있잖아요. 우리로 얘기하면 맘카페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서 고소를 했어요. 고소를 했어요. 왜 고소를 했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 어린아이의 동심을 파괴했다. 아이들은 절대로 산타 할아버지가 코로나에 걸릴 것이라는 걸 예상을 못했고, 그런데 이 광고를 통하여서 어린아이들이 산타 할아버지가 코로나에 걸렸다는 생각을 하게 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의 동심을 파괴한 이 극악무도한 <laughs> 광고로 인하여 우리 아이들이 산타 할아버지에 대한 이 뭐랄까요, 그 환상, 이 꿈, 이게 다 깨져버렸으니 책임져라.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난리가 나가지고요, 그 보건복지부에서 만든 <laughs> 광고를 다 내리고 보건복지부에서 사과문을 제출했어요. 사과.
우리나라 같으면 여러분들 상상을 못할 일이죠. 자, 그런데 이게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린아이들은 동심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게 이기적이든 철이 없든 뭐가 없든 어린아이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요. 이 땅은 믿어요, 여러분들. 몇 살까지는 믿습니까? 그래도 8살까지는 믿어요. 그죠? 산타 할아버지를. 그 아이들 뭐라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그 아이들이 야, 넌 아직까지도 산타를 믿고 살아가냐? 그래 해야 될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 하나님의 나라? 그게 정말 있을 것 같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걸 정말 믿어? 따지고 묻고 생각해 보면 눈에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으니 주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주님의 나라를 살지 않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느냐? 어린아이를 받아들이는 자가 되기를. 그런 순전하게, 그저 주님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의 삶 속에 주님 여전히 여기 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와 함께 하십니다. 단순하게 믿고 순수하게 믿고 그냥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함께 하시는 것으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사람. 결국에는 우리의 마음의 문제입니다. 우리 마음의 문제죠. 현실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마음이 정말로 주님을 향하고 있느냐, 주님이 그걸 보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갈 수 있다 없다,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아 주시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승리하시는 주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